드디어 오늘부터 어, 고기리 도로 포장이 시작됐습니다. 그러나 도로 포장은 완전히 완전히 끝나는 게 아니고 한 이, 일 킬로미터 정도, 일 킬로미터 정도 포장을 내일까지 유월 오일까지 끝낸다고 합니다. 그만만 해도 그동안 고생한 거에 비하면 정말 얼마나 반가운 일인지 모르겠습니다. 어쨌거나 어, 완전히 좀 빨리 끝내서 좀 짧은 구간이지만 그래도 좀 편안한 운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까지는 이 일방 통행을 또 해야 되기, 되겠기에 그래도 불편함이 많이 있지만 어떡하겠습니까? 그래도 참고 내일을 모레를 위해서 참고 견뎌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거나 수고하신 어, 근로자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